그런 거 처음이죠. 그렇게 된 산소가 없을게요.
일반 무덤하고 달라요?
다르긴 조금 다르죠. 한마디로 풀이 안 나게 했다고요.
사람 보면 못 쓰는 거는 흙을 이렇게 놓고서 저 잔디미 입히잖아요. 다 공구리래시오.
무덤은 맞는 거예요?
무덤 맞죠. 그렇겠지. 나도 그런 걸 알고 있어요. 모르는데.
다 저렇게 만들어 놓고 문 열어놓고 열고 닫고 살았대요. 열고 닫고 살고 죽고 나가지고 밀봉시켜 버린 거예요.
이 약 한 20, 30cm 아래쪽에 전혀 다른 성질의 물질이 흐트러진 형태로 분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토사와는 다른 성질의 파형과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저 안에 이 정도의 물체가 현재 존재하고 있다. 현재로서는 관 말고는 다른 설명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이 형태가 무덤이 맞습니까?
예, 이런 형태의 무덤은 있습니다. 맞습니다, 무덤이. 이런 형태의 묘형은 밑에는 방으로, 사방으로 두르고요. 위에는 원으로 둘러서 천원 지방형이라고 그래서요. 이런 묘형이나 이런 소재로 할 필요는 없는데 이분은 특별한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김동식 선생님께서는 이제
돌아가시고서 거기다 무덤 묻고서 공구리 쳐줬지. 해달라고 그래서. 그렇게 해달라고. 자기가 모이를 그렇게 만들어 놨었어. 만들어 놓고 나보고 가보냐.
원인은 돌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산소 안 깎아줄 테니까 그래서 공구리 친 거예요.
그게 현명한 방법일까요?
그 양반한테는 현명하지. 뭐 자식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뭘. 어쩔 수 없죠.
나로 인해서 남에게 조금이라도 피해가 가는 일은 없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 겁니다. 그분 뜻이.
죽었어도 그 마음은 아마 편할 거예요, 아마.